일본 하지메마시테 앨범이 왔습니다. 왔는데요. 제가 칠월 이일 날 딱 구매를 했어요. 데뷔 날짜에. 그래서 예판이 아마 없을 것 같은데 설명에는 예판이 아니 뭐냐 예판이 한다. 특전이 없을 것 같은데 설명란에는 특전을 준다고는 적혀있긴 했거든요. 근데 원래 예판만 주는 거긴 해서 확실치 않고 뭐 특전 없어도 괜찮으니까 일단은 열어봅시다. 제가 유니버셜에서 시키고 유니버셜 한정판도 있고 위버스샵 한정판도 따로 있잖아요. 그래서 위버스샵에서도 구매를 했는데 그건 구매한 지 얼마 안 돼서 아마 말일에 올 것 같습니다. 박스가 큰 이유를 알았어. 이거는 작은데 이게 크네요. 진짜 커요. 이거 뭐 어떡하라고? 이거 뭘 보관하라고? 이거 아마 파일일 거거든요? 아닌가? 아, 아니구나. 포스터 같은 그런 거구나. 근데 굉장히 이쁩니다. 이거 왜 이렇게 이뻐요? 이거 여기다 뒤에 놔둬도 되겠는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놔뒀습니다. 이렇게? 너무 이쁘죠? 근데 어차피 긴 영상 찍은 이유가 위버스샵 재팬에서 오는 거는 롱폼만, 롱폼에서만 보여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꺼내는 거 보여드릴... 오! 오! 얘, 오! 오! 특전이 있어. 오! 특전이 있나봐요. 헉, 어머! 특전이 있네? 진짜 그 상품 설명이 맞긴 했네요. 원래 예판만 주는 거 아닌가? 굉장히 이쁩니다. 신유 한진? 이거는 어 이거고 이게 아마 그 한정판인데 이걸 더 살 걸 그랬어요. 저 한정판인지도 모르고 샀다가 알고 보니까 이게 한정판이라는 거예요. 일단 멤버들 다 왔는지 확인해야 돼. 지훈, 영재, 도훈. 오, 잘 왔네요. 여섯 명 다 왔고 이거는 한 개씩만 구매했습니다. 아, 일본 왜 이렇게 비싸요 진짜? 크기는 작은데? 제가 방금 쇼츠를 찍고 왔는데요. 보여드릴게요. 일단 특전 먼저 보여드리면 여섯 명 세트로 왔거든요. 아마 이거 여섯 개 사면 주는 그거인 것 같아요. 보시면 신유, 도훈, 영재, 한진, 지훈, 경민 이렇게 있습니다. 보시면 다 V로 통일되어 있어요. 한진이도 V거든요. 확대돼서 그러지 다 V로 통일되어 있습니다. 일단 이렇게 왔고 이것도 엘포에서 나온 건데 엘포 먼저 보여드리고 포토북 소개해드릴게요. 신유 베개샷이랑 이 야외에서 찍은 거 두 개, 둘 중에 하나인데 전 베개를 갖고 싶긴 했어요 사실. 근데 이것도 이쁘더라고요. 이거 도훈이가 진짜 레전드예요. 봐봐요. 도훈이가 진짜 자연광 레전드. 그리고 영재, 영재도 이쁘죠? 그냥 다 이뻐서 사야 될 것 같아요. 한진이. 은근 야외에서 찍은 게 더 이쁜 것 같아. 지훈이, 경민이. 이렇게 보면 이렇게 열면 씨디가 들어있고요. 포토북이 들어있는데 보시면 이렇게 앞뒤로 이렇게 색깔만 다르게 되어 있고 보시면 한 장, 아니 한 장? 이거 진짜 이쁘죠? 이거 진짜 이뻐. 너무 이뻐. 두 장, 가사지 이런 거 적혀있고 세 장, 네 장, 네 장이 끝입니다. 다 이렇게 네 장으로 되어 있는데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엄청 이쁘죠? 저 진짜 요새 경민이한테 빠져가지고 이렇게 고양이랑 같이 찍은 거 수박. 약간 항상 느끼는 건데 왜 이렇게 포토북을 작게 내주는 건지. 경민이, 고양이. 아니 돈은 진짜 비싸잖아요. 이게 만 얼마이긴 한데 왜 이렇게 포토북을 작게 내주는 건지 이해를 못하겠어. 경민이. 지훈이도 보여드릴게요. 봐봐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헉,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지훈이 너무 예뻐. 고양이. 이렇게 고양이를 찍은 거는 다 한 컷씩은 있더라고요. 이렇게 지훈이. 한진이 고양이 이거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죠? 여기. 여기. 아, 이거 너무 예뻐. 이거 진짜 레전드. 네? 영재가 진짜 기스가 장난이 아닙니다. 안 보이나요? 영재 진짜 기스 장난 아니야. 보여드릴게요. 영재가 진짜 화보 장인이잖아요. 화보 장인. 이렇게. 헉, 이게 진짜 너무 예뻐요. 이거. 이거 진짜 레전드. 레전드 샷입니다. 얼음인가? 사탕인가? 레전드. 아, 이것도 너무 예뻐. 와, 진짜 옆, 옆, 옆 턱, 턱선이. 오, 너무 예쁘죠? 옆에랑. 아니, 이거 진짜 너무 예뻐요, 이거. 영재가 항상 그 매 화보마다 정말 찢는 아이라서. 도훈이 보여드릴게요. 도훈이 이 안경이 진짜 난리가 났었죠. 이렇게. 이렇게. 도훈이 얼빡샷으로 네 개 했었으면 너무 좋았을 것 같은데 이거 너무 예쁘죠? 와, 옆에 봐요. 너무 예쁘죠? 어떻게 이런 만화 같은 그림이 나오지? 이렇게. 아니, 이렇게 전신이 많더라고. 도훈이는 얼빡을 해야 돼. 이렇게. 이렇게 했어야죠. 너무 예쁘죠? 너무 예뻐. 자, 대망의 신유. 정한이도 이렇게. 이거 너무 예뻐요. 어떻게 이런 그림 같은, 어떻게 조명도 이러고 너무 잘 한 것 같아. 너무 예뻐. 진짜 일본 앨범에 정성을 들이부었나봐요. 너무 예쁘죠, 이거. 대망의 고양이. 진짜 예뻐. 어떻게 이렇게 만화같이 나오지? 너무 예쁘죠? 이렇게 나, 이렇게 됐습니다. 어차피 쇼츠에서 보여드렸으니까 그래도 자세하게 포토북 보여드릴게요. 경민이 꽃이랑 한진이 나왔습니다. 대신 위버스 재팬에서도 각각 한 개씩 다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거기서 정한이가 나오기를 기대해봐야죠. 그래도 경민이 나와서 너무 기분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앨범에서는 도훈이 셀카랑 지훈이 컴포 나왔는데 이게 컴포가 진짜 이뻐요. 고양이가 여섯 명 다 고양이를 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컴포는 누가 나와도 상관이 없다 생각을 했는데 셀프 도훈이가 너무 이쁜 거예요. 그래서 만족스럽습니다. 정한이는 여전히 안 나와요. 이거 한정판 말하기 전에 이거 이게 아마 이름이 뭐였더라? 기억이 안 나는데 이 앨범은 공육주가 나왔습니다. 여기서도 정한이가 안 나왔죠? 저 진짜 막막즈 막막즈 기대하고 있는데 이거 유니버셜 한정판이잖아요. 여기서 누가 나왔는지 아십니까? 우유빵이 <laughs> 나왔습니다. 정한이가 드디어 나왔어요, 여러분. 한 컵밖에 없어요. 이렇게.
너무 협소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마지막 단체 이게 끝이에요. 아, 진짜 너무 당황스러웠잖아요. 열면서 쇼츠에 보여준 게 끝. 이것도 이것도 컷당 멤버당 한 컷씩. 이건 더, 더 레전드예요. 더 이렇게 이렇게. 물론 처음 보는 사진들이라서 좋긴 한데 너무 사진이 없어서 너무 당황했습니다. 진짜 진짜 돈을 돈을 때려버리겠다. 풀디. 이게 이제 교복 착장이죠. 여기 경미 진짜 이뻐요. 너무 이뻐. 진짜 이쁘죠? 진짜 미래가 밝다니까? <gasps> 너무 귀여워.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 포토북은 진짜 좀 비싼 값을 하더라고요. 이만 얼마였나? 이렇게. 도훈이 진짜 레전드죠? 아니 이거 사진작가 진짜 이거 평생 이분 써야 돼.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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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벽해. 조명까지. 이렇게. 아 진짜 안경 도훈이가 미쳤다니까요. 이렇게. 이쁘죠? 이렇게 정환이 이거 유명한 사진이죠. 이렇게. 너무 예뻐. 눈 감고 이렇게. 이거 진짜 레전드죠, 여러분. 진짜 레전드야. 이렇게. 어, 일본은 편지가 적혀있나? 일단 가볼게요, 계속. 이렇게. 아 너무 예뻐. 영재 너무 예쁘지 않아요? 하, 너무 예뻐. 아니 근데 이 고양이가 너무 부러운 것 같아. 여러분도 그렇죠? 왜 이렇게 예뻐요? 와 이거 진짜 대박이죠? 청초해. 왜 이렇게 예뻐? 너무 예쁘죠? 포토북이 가득해서 좋더라고요. 여기에 사진을 넣느라 다른 앨범에 사진을 못 넣었나봐요. 이렇게. 아 너무 예뻐. 이렇게. 아 이 고양이 표정 봐. 이렇게. 혹시라도 구매를 못하신 분들도 계실까봐 자세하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고민을 했었거든요. 살까 말까. 근데 사고 싶긴 했어요. 근데 언제 사야 되지? 했단 말이죠. 왜냐면 이게 생각보다 앨범이 진짜 비싸긴 해서 고민을 했는데 딱 데뷔, 일본 데뷔 딱 한 칠월 이일 날 쇼케이스 보자마자 이건 사야 돼 해가지고 샀습니다. 진짜 웃기죠? 이렇게 단체. 저는 이 컷이 너무 좋아요. 여기 배경이. 교복 착장보다. 투어스가 청량하다 보니까 이런 자연광이 진짜 훨 이쁘더라고요. 이렇게 너무 이뻐요. 진짜 이뻐. 이런 비눗방울까지 한 연출 너무 좋습니다. 이거 진짜 이쁘죠? 저 이거 보고 경악했어요. 너무 이뻐가지고. 이렇게. 일본에서 얼마나 설, 성공하려고. <gasps> 너무 이쁘죠? 너무 이쁘죠? 이렇게. 아, 생각해보니까 편지가 없네요. 이렇게. 이렇게. 아, 진짜 이뻐.
아, 진짜 이뻐. 진짜 이쁘단 말밖에 안 나온다. 너무 이뻐서. 와, 너무 이쁘죠 이거. 이거 너무 이쁘죠. 왜 이렇게 모델 같아 애들? 왜 이렇게 이뻐? 진짜 왜 이렇게 예뻐? 일본 사람들이 부러울 지경이에요 지금. 이렇게 이렇게 씨디, 씨디도 이렇게 <laughs> 비닐? <laughs> 담아져 있어서 좋더라고요. 이렇게 했습니다. 자, 앨범 너무 힘들었네요. 이제 한번 바인더에 넣어볼 텐데 슬리브가 없어요. 진짜 문제죠, 문제. 슬리브를 사야 되는데 이 슬리브라도 지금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이것도 개수 부족한 것 같아. 제가 그 육 곱하기 구 그건 있거든요. 그거라도 한번 해볼게요. 제가 이건 좀 많거든요. 이거 쓰면 좀 불편하긴 한데 그래도 이거라도 있어야지 뭐 없는 것보다 낫겠죠. 어차피 엘포는 제가 뭐 팔지도 않을 거고 평생 갖고 있을 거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해서 동봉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어차피 하자 체크도 하나도 안 했거든요. 하자 체크해봤자 의미가 없어요. 환불이 안 돼요. <laughs> 일본 물 건너온 거기 때문에 제가 뭐 환불도 안 되고 교환도 안 되고 그냥 가져야 돼. 위버스 재팬도 오늘 확인해보니까 출고 준비 중이라고 떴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이번 주? 늦어도 다음 주 월요일에는 올 것 같거든요. 그래서 늦지 않게 앨범깡 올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편집을 해야죠. 그게 문제야. 지금 히로시마 콘서트는 끝났고 지금 애들 나고야에 있어요. 하, 정말 부럽긴 하더라고요. 진짜. 공백기 동안 지훈이 덕분에 애들이 자주 와주기도 하고 그래서 사실 괜찮긴 하는데 그래도, 그래도 보고 싶긴 하죠. 사실 숏폼도 찍고 지금 롱폼도 찍고 있어서 굉장히 힘들지만 열심히 열심히 찍고 있어요. 오, <gasps> 개수 딱 맞출 때 이게 희열감 아세요? 딱 개수, 여기서 딱 뺀 개수 그대로. 너무 희열. 제가 이거를 엘포 바인더로 지정을 했습니다. 엘포만 들어있는데도 벌써 이렇게 두꺼워요. 저 그 마따띠 마따띠도 다 못, 못 모아가지고 이것도 교환해야 되는데 지금 일본 앨범 때문에 정신이 없네. 언젠간 하겠죠? 일단 유닛은 나중에 넣고, 위버스샵 재팬 특전은 이 사진이더라고요. 그러면 묶어보면 그냥 특전 먼저 넣어보겠습니다. 뭔가 오랜만에 앨범깡 하니까 너무 재밌고 뭔가 또 포카 중독자 될 것 같아. 저 없는 거는 나중에 다 구매를 할 거거든요. 지금 정신이 없어서 구매를 못하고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넣었고 뒷면 이거는 일반만 그러면 통일을 해줄게요. 반짝이로 뒷면으로 넣을게요. 나중에 다 맞춰져 있으면 굉장히 기분이 좋겠죠? 아무튼 살짝 통일성이 없네요. 바다에서 찍은 것도 있고 막 여기 이게 솔로고 근데 전 보라색으로 하겠습니다. 여기 다 넣, 넣고 올게요. 그냥 이거 넣을게요. 한진이랑 지훈이.
그리고 컴포 넣어야 되거든요. 컴포는 이게 검정색이라서 잘 어울릴 것 같아서 하늘색도 어울릴 것 같긴 한데 사실 교복 착장이라 이게 진짜 잘 어울리긴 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컴포. 유닛은 제가 다 모을 수 있을지도 없을지도 모르기 때문에 그냥 일단 이렇게 넣어놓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다 모을 수 없을 것 같아서 이거 나중에 따로 담도록 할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해.
여러분 이제 마지막? <laughs> 아니 마지막이라기엔 두 번째 박스인데요. 일 번 하지메마시테 앨범입니다. <laughs> 저 이번에 많이 산 건 아닌데 많이 샀나? <laughs> 그래서 왜 이렇게 많이 샀냐 물어보더라고요. 저도 앨범에 이제는 그렇게 투자를 하지 말아야겠다 했지만 이번 하지메마시테는 예쁘기도 하고 엘포 모으려면 그것도 어차피 돈이 들 것 같더라고요. 사람들이 일본 앨범 많이 안 산 건지 엘포도 비싸가지고 그 솔로 자켓 앨범은 좀 그래도 엘포가 싸거든요. 근데 그냥 일반반은 엘포도 비싼 거예요. 만 원대여가지고 그냥 그럴 거면 사자. 중복이 나오더라도. 특전, 특전, 특전. 근데 뭐냐, 이게 위버스반인가? 어? 두 개, 한 개. 나 이거 한 개만 산 거 아닌 것 같은데? 알겠다. 이거 일반반 이렇게 이게 일반반인데 이거 두 개, 한 개 이렇게 샀어요. 이거 꽃등고가 갖고 싶어가지고 샀고, 고양이 컴포가 은근 비싸요. 컴포인데도 비싸요. 그래서 일반반 이거 세 개 사고, 이거 뭐냐 위버스반 두 개. 이거는 한정판이잖아요. 유니버셜도 한정판이었는데 제가 그거를 생각 안 하고 그냥 한 개만 주문을 한 거예요. 그래서 위버스반은 두 개 주문해서 한정판이라서 두 개 주문을 했고, 한 개는 쇼츠 찍을 거예요. 그리고 이거 이거 또 쇼츠 한번 찍어야 돼서 어 이거 이거 낱개로 들어있네? 경마이. 이거 홀로그램입니다. 보이시나요? 어, 보이네. 경마이. 헉, 신유. 멤버 중복 아니겠지? 영재, 지휘, 한진이, 도훈이? 역시 중복 아니네요. 위버스 재팬은 그나마 괜찮나봐요. 위버스 재팬입니다. 이거 한국 배송지로 하면 컴포로 본 그 사진인가? 포카는 아니고? 포카도 아마 컴포인가? 그래서 처음에 한국 배송지로 설정을 했다가 어 뭐야? 특전이 없네? 왜냐면 저는 예약판매 이미 지나고 칠월 이일날 유니버셜로 결제를 하고 위버스 재팬은 칠월 이일날 확인을 했더니 어? 특전이 아예 없네? 이래서 어 이렇게 하면 주문하지 말아보자 했는데 다음에 다시 들어가 봤을 땐 제가 일본어로 배송지를 설정해 놓은 거예요. 배대지를 해본 적이 있어서. 근데 갑자기 특전이 있는 거야. 그래서 어? 위버스 재팬으로 주문한 위버스 샵에 주문한 경매가 있어서 물어봤는데 아 자기는 한국 배송으로 했을 때는 컴포로 받았대요. 특전을. 근데 일본 배송지로 하면 아마 셀포일 거야 이랬는데 진짜 일본 배송지로 받아야지만 셀포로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 배송이 얼마나 배송비가 비싼지 모르겠는데 일본 배송은 무조건 팔천 원이거든요. 기본 배송비가. 그리고 또 한국으로 오는 또 배대지 써서 쓰는 비소, 배송비가 또 몇만 원이기 때문에 거금을 들여서 샀고, 이거 특전 한번 보고 싶어가지고 샀습니다. 여기서. 이거 개수 맞추려고 일부러 여섯 개 샀어요. 한 장당 한 개씩이라서 그냥 이거 여섯 개 사는 게 훨씬 이득이긴 해요. 가격이 약 두 배 차이라서. 하지만 일반반 포카를 모으려고 샀습니다. 저 이거는 쇼츠 좀 이따 찍을 거고 이것만 한번 뜯어볼게요. 포카 바로 나왔던 것 같은데? 내 기억엔 그래. 시리얼. 일단 포카만 쭉 뺄게요. 이거 앨범은 다 확인했으니까. 그리고 위버스반은 소개해드릴게요. 안에. 안 보여드려서 볼 뻔했어. 이렇게 일반반인데 이거까지 한번 까보겠습니다. 같이 보여드리는 게 낫겠죠? 이거 바로 나왔었나 포카가? 아, 여기 들어있었지? 맞아 맞아. 어, 포카 여기 있다. 자, 보여드릴게요. 스티커. 스티커. 그리고 아, 뭐가 콤포였지? 이렇게 일반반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일단 유닛부터. 이거 유닛이거든요. 저 맘막즈가 나와야 되는데 저 그때 이거 받았던 게 한, 아, 공육즈였던 것 같아요. 공육즈. 공육즈만 피하면 되겠죠? 하나, 둘, 셋! 와, 우유빵이다! 어, 뭐야, 나 우유빵! 저 유니버셜도 우유빵 나왔는데? 그땐 신유가 아마 부여하고 있었을걸요? 영재한테? 대박, 우유빵 나왔어. 어? 나 신유 나왔어! <laughs> 와, 너무 기분 좋은데? 이거 컴포인가? 컴포인지 한번 확인해볼게요. 일반반. 고양이 아니면 컴포면 고양이 안고 있는 거고 그냥이면 볼콕이었나? 하나, 둘, 셋! 어, 고양이다! 영재다! 오늘 영재 특집인가봐요. <laughs> 이거 컴포네? 그럼 컴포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저 정환이 나와야 되거든요. 하나, 둘, 셋! 어, 도훈이다! 도훈이. 자, 하나, 둘, 셋! 어, 경민이다! 아, 좋아. 저 요새 경민이한테 빠진 거 모르는 사람도 없겠죠? 자, 자, 진짜. 제발 정환아. 하나, 둘, 셋! 오, 영재! 뭐야? 뭐야? 영재 특집이잖아, 오늘. 좋아요. 자, 정환아. 꽃 들고 있는 정환아. 저 그때 꽃 들고 있는 게 경민이 나왔어요. 자, 경민이만 피하면 되긴 해요. 어차피 다 모을 거라서. 하나, 둘, 셋! 오, 도훈이! 어, 나 오늘 뭔가 되게 좋아. <laughs> 하나, 정환아. 하나, 둘, 셋! 영재! 오, 영재 진짜 대박. 오늘 영재 받치다. 저 아는 영굴단 지금 너무 좋아하겠는데, 되나요? 와, 대박이다. 오늘 영재 특집이잖아. 이렇게 묶어야 되겠다. 같이 딱끼리. 정환이가 안 나왔지만 유닛으로 나왔기 때문에 괜찮아요.
이렇게죠? 자, 위버스반 소개드리겠습니다. 뭔가 앨범이 간단하고 보기 편한데 포카도 잘 들어있고 하니까 이런 걸로 나중에 나왔으면 좋겠어요. 저 진짜 지금 앨범이 포화 상태예요. 개봉 앨범 보관하는 것만으로도. 위버스반도 이렇게 되어 있겠지? 이렇게 하고 위버스반입니다. 위버스반 한정판이고요. 헉, 너무 이쁘다. 와, 지훈이 진짜 요새 너무 뾰족이야. 여기 보면 늑댕즈. 아, 여기 봐봐요. 더 지훈이, 지훈이 매달려 있는 거 보이세요? 너무 이쁜데? 와, 진짜 이뻐요. 레전드, 레전드. 와, 너무 이뻐요. 와, 위버스반 짱이다. 와, 너무 이쁜데? 와, 진짜 이쁘다. 유니버셜 한정판은 씨디로 되어 있었기 때문에 한 네 장이 끝이었잖아요, 포토북이. 근데 위버스반은 정말 이쁜데요? 참외. 아, 너무 귀여워. 수박. 와, 우리 각경 선배님. 각경. 뭐 먹고 있는 거지? 귀여워. 너무 이쁘죠? 와, 레전드다. 여러분, 혹시라도 구매 안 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지금 다 보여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우유빵. 도훈이 웃고 있는 거 너무 이쁘죠? 하, 이쁘다. 진짜 이쁘다. 와, 너무 이뻐, 동생즈. 이거 보니까 약간 썸머비트 생각난다. 동생즈 형아즈 나눠서 찍었었는데. 진짜 이쁘죠, 여러분? 너무 이쁩니다. 와, 영재 봐. <gasps> 레전드예요, 이거. <laughs> 지금 텐션이 up됐습니다. 포카도 잘 나와가지고. 아, 귀여워. 어떡해. 어떡해. 너무 귀엽고, 여기 영재 봐요. 진짜 귀엽죠? 아, 정한이 앞니 봐요. 여기 형아지. 아, 썸머비트 생각난다. 와, 진짜 이뻐. 와, 너무 이뻐. 경민이. <gasps> 너무 이뻐. 와, 절대 손을 보지 마세요. 와, 너무 이쁜데요? 와, 헤메코가 미쳤어. 와, 정한이의 그 몸포즈라고 하죠? 아, 이거 이 사진 알죠? 이 사진은 이미 봤기 때문에. 와, 진짜 이쁘다. 미쳤다. 이거 약간, 이거 약간 그거 생각나. 스파클링 블루도 약간 이런 컴포가 있었던 것 같은데, 느낌 비슷한 게. 와, 도베르만. 씨디는 핑크색. 핑크색? 보라색? 이런 느낌입니다. 와, 진짜 이쁜데요? 이제 한번 포카를 봐야죠. 이것도 컴포 셀프 들어있는 건가? 제가 이걸 유닛이 두 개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유닛 두 개인데 저 맘막즈 나와야 되거든요, 진짜. 하나씩 볼게요. 맘막즈. 하나, 둘, 셋! 오!
오! 탱글즈 맞죠? 탱글즈. 경민이 나왔어. 진짜 귀엽다. 너무 좋아요. 맘막즈. 저 오늘 영재 특집입니다, 진짜로. <laughs> 초점, 초점. 맘막즈 하나, 둘, 셋! 오! 경민이 또 나왔어! 캣몽즈 맞아, 캣몽즈. 저 오늘 마음에 듭니다. 저 이제 이거 쇼츠 한번 찍어보고 올게요. 포카를 넣어봅시다. 제가 팝콘 슬리브 드디어 사가지고 열 개 샀거든요. 그래서 필요했던 거 다 넣었고, 어차피 또 다음 앨범 나올 테니까 슬리브 왕창 넣어봅시다. 특전부터. 이번 일본 앨범이 비싸긴 하지만 이쁘긴 진짜 이쁘잖아요. 그래서 사는, 사도 뭔가 행복했고, 제가 이번에 이벤트 구독자 만 명 돼서 앨범으로 한번 해보면 좋겠다 해가지고 유니버셜 들어가려고 하는데 재고가 없다는 거예요. 다시 재고가 입고가 될 때까지 기다리고는 있긴 한데 혹시라도 안 되면 그냥 포카 이벤트로 이즈이 포카나 이런 걸로 혹시 구하기 힘든 그런 걸로 이벤트 열까 고민하고 있는데 어떤 이벤트를 갖고 올지는 모르겠습니다. 앨범으로 하고 싶긴 해요. 앨범 사시는 분들이 많이 없는 것 같아서. 그리고 앨범을 사야지 투어스한테 도움이 되니까. 저 지금 이번에 중복이 하나도 안 나왔어요. 중복 받치라고 막 하길래 괜히 떨렸는데 중복이 하나도 안 나와서 오히려 좋습니다. 아니 이거 라스트벨, 라스트벨이 아니잖아. 이거 뭐냐? 라따띠. 어? 라따띠 앨범명이 뭐였지? 영재. 나머지 멤버는 또 언젠가 모으겠죠? 이번에 반값 택배 포장 봉투가 뽁뽁이 봉투여야지만 받는다고 막 들어가지고 너무 귀찮은 거예요. 그것도 사러 가야 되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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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이거 두 개 샀지. 맞아. 이번에 일본 콘서트에서 진짜 좀 애들이 긴장이 풀려서 그러는지 좀 더 뭔가 여유로워 보이고 뭔가 사이들이 많이 질투할 부분도 많았잖아요. 물론 저도 질투를 했죠. 근데 들어보니까 다른 회사들도 일본한테서 잘하는 회사들이 대부분이래요. 요새 에너버리를 하려고 그러나 봐. 그래서 여러분 탈덕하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리시면 시월이나 구월에 컴백을 할 테니까 조금만 참고 <laughs> 해봅시다. 이렇게 경민이. 오늘 경민이 많이 나와서 좋다. 경민이가 오 개월 뒤면 성인이에요, 여러분. 놀랐죠? 유닛이 많은데 이거 특전부터 넣어야 되겠다. 어디다 넣냐? 아, 여기다 넣어야 되겠어. 포카 모으는 재미가 떨어졌었는데 이번 일본 하지메마시테 포카가 다 너무 예쁘다 보니까 특전 포카들도 너무 예뻐.
빼보자. 어차피 윤이 다 못 먹을 거라서. 근데 정한이가 이번에 좀 많이 나왔네요. 저 정한이 그래도 한 번도 안 나올 줄 알았는데 우유빵이 두 개 나왔어요, 여러분. 우유빵 두 개. 맘막지 나와, 맘막지 나와서 너무 좋아. 행복해. 그리고 나이손이니까 빵도 하고 빵도. 이러니까 앨범 더 사고 싶잖아. 그만 사야죠. <laughs> 재고 넣었다는데. 아무튼 이렇게 해서 앨범 깡이 끝났습니다, 여러분. 앨범깡 영상 오랜만이죠. 이번에 많이 안 살 줄 알고 사실 쇼츠로만 올릴까 했는데 쇼츠 이외에도 여러 장 사서 롱폼으로 올린 겁니다, 여러분. 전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 거고 팬미팅 아니죠. 콘서트 영상도 올릴 건데 그 모든 촬영까지 다 올려버리면 너무 길 것 같아서 그냥 제가 기록용으로 제가 영, 콘서트 밖에서 했던 그 일상만 올릴까 생각 중이라서 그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어떤 포카가 나오는지 저 아직 한 번도 말씀 안 드렸잖아요. 그 콘서트 포카. 아무튼 영상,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무더운 여름 더위 조심하시고 감기도 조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